우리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화요일 날, 고난주간 화요일에 있었던 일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종려주일 입성하시면서 그 하나하나의 일들과 그 말들이 유대 종교인들 그리고 유대 전통 율법을 파하는 아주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십니다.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권세를 너에게 줬느냐라고 하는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 세 가지 비유를 드시면서 예수님이 곧 메시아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일어난 일이 오늘 본문에 있었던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맞는가 틀리는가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기 때문에 로마의 속국의 국민으로서 당연히 로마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 세금은 이스라엘 백성들 성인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매겨지는 인두세로 세금을 내게 했습니다. 자, 그렇게 유대인들이 세금을 낼 때 사용하는 화폐가 로마 사람들이 만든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화폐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이 데나리온은 로마 황제를 신격화하는 차원에서 만든 동전입니다. 그래서 한쪽 면에는 로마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고 다른 한쪽 면에는 지극히 높은 제사장, 즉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를 신의 위치에 올려놓는 그런 동전이 바로 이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동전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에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문제는 사실 굉장히 복잡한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 그 점을 이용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 질문을 가지고 오게 된 겁니다. 자, 재미있는 것은 이 질문을 할 때 그 예수님 주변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면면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말씀과 병행구절인 누가복음 이십 장 말씀 보시면 이 질문을 할 때 서기관도 있었고 대제사장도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관한 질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 사두개인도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자, 그러니까 유대 사회에서 지도자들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이 사람들이 다 모였다라고 하는 것이 왜 특이한 일인가 하면 이들은 서로 생각이 달라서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는 자다라고 한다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헤롯 당원들과 사두개인들은 친로마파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로마 정책에 언제나 협력하고 동의하고 따라갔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로마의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고 반로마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로마의 독립을 요구했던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죠. 종교적으로나 어떤 정치적으로 생각이 달랐던 사람들이 뭐에 대해서는 하나로 뭉쳐있느냐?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데 있어서는 하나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생각도 각각 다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대해서 뭐 세금을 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라고 쉽게 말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문제는 크게 세 가지 문제가 걸려 있습니다. 첫째는 종교적인 문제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만을 유일신으로 믿는 민족이죠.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세금을 내는 것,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세금을 가지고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친다라고 할 때는 반신격화한 데나리온을 가지고 로마에게 바쳐야 됐기 때문에 이것도 어떤 면에서 우상숭배로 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중에 극단적으로 거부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열심당원들입니다. 이 열심당원들은 세금을 내는 것이 곧 우상숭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내는 것을 거부하게 되죠. 실제 역사를 보시면 이 열심당원들이 행한 일이 나오게 되는데 납세를 하지 않기 위해서 비밀 결사 조직을 하고 또 음모를 꾸미고 또 세금 걷는 일을 방해하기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비록 돈에 이교적인 신앙이 들어가 있다 할지라도 돈을 쓰는 것, 세금을 내는 것 자체가 우상을 섬긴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로마 사람들처럼 황제를 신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크게 문제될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화폐라고 하는 것은 그 사회에서 어떤 사회에서 물건을 사고 팔 때 사용하기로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돈을 쓰는 것 자체가 뭐 우상숭배다라고 얘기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열심당원 같은 사람들을 제외하고 다른 종교 지도자들 대부분은 세금을 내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문제는 정치적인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헤롯 땅 사람들과 사두개인 사람들은 납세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했습니까? 반대했습니까? 찬, 찬성했을까요? 반대했을까요? 다들 마스크를 쓰고 계셔가지고 어, 함구하고 계신데 이 친로마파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세금을 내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사두개인들, 약간의 세금 내는 것에 대해서는 헤롯 당원들과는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아, 강도가 좀 달랐다는 거죠. 이 사두개인들은 세금을 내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사회에서 산헤드린 공의회를 장악하고 있었고 그들이 대제사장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서 이들은 굳이 현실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지배계층의 사람들인데 굳이 이 어려움을 만들어내고 갈등을 조장해서 어려움을 만들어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득권을 놓칠 이유가 뭐가 있겠는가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세금 내는 것에 대해서 찬성을 했던 거죠. 자, 그럼 세금 내는 것을 가장 싫어했는가? 일반 백성들이 가장 싫어하게 됩니다. 일반 백성들은 하루하루 살기도 힘든데 세금까지 내야 됐고, 더군다나 로마 앞잡이 노릇을 하는 이 세리들이 더 어떻게 해서든 더 가져가려고 악착같이 뜯어냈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세금 내는 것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기를 은연중에 바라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문제는 개인의 양심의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한 나라에 살아가는 국민으로서 지금 속국으로 살고 있는데 이 로마 정국의 정부에 대해서 우리가 협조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 문제는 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양심의 문제가 걸리게 됩니다. 우리가 속국으로 있는데 이렇게 있지 말고 독립을 위해서 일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적어도 세금 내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그들에 협조하지 않는 것이 최소한의 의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안 내면서 반로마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개인의 양심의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복잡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만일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세금을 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저 예수가 메시아로서 로마 세력을 없애고 우리에게 독립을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일반 백성들이 실망을 하게 되죠. 이 실망하는 것은 종교 지도자들이 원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사람들이 몰리는 것을 싫어했던 거죠.
그래서 이 말을 하면 일반 백성들이 실망해서 떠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반대로 세금을 바치지 말라라고 한다면 두말할 것 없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헤롯 당원들이 로마 당국에게 가서 저 예수가 로마 세력에 반대하는 세력을 만듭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게 됐, 됐겠죠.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는가 하면 어느 한쪽도 편들지 않는 지혜롭게 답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세금 낼 돈을 가지고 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라고 물으십니다. 그러니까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걸릴 만한 대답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도 뉘앙스로는 세금을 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까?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까? 세금을 내야 된다라고 뉘앙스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께서 단지 이 곤경을 피하시려고 이런 대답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흐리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만약에 예수님이 세금을 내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 말씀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백성들 가운데서 반로마적인 사상이 일어나게 되고 예수님을 필두로 해서 우리가 독립을 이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반로마적인 생각을 가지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로마를 쫓아내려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열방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고 반로마 운동을 일으켜야 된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흐려지게 됩니다. 마치 반로마 운동이 지상 명령처럼 받아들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다소 애매한 말씀을 하시면서 세금을 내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지 아니하시고 이 질문을 지혜롭게 넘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적용을 해보자 라고 한다면 우리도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목적을 흐리지 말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 단계 더 깊이 적용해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어떤 나라, 어떤 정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정치와 나라에 대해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은 나라와 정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그리고 작게는 개인적인 신앙을 어떻게 이 말씀으로 적용해 볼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나라의 권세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우리 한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칠 페이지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로마서는 누구에게 쓴 편지입니까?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러니까 로마가 다스리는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바울의 내용은 로마 사람들이 비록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권세 잡은 자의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도 세금 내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자, 그렇다고 로마에 살면서 우상 숭배하고 또 로마의 생활 풍습을 그대로 따라 살아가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과 가이사의 것이 겹칠 때, 문제가 생길 때 당연히 하나님의 것을 선택해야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조세를 바치고 그 나라의 법을 따르고 권세자를 인정하는 것, 그것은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은 우리 과거에 일본의 압제를 받을 때라든지 또 악한 정권이 이 나라를 다스릴다 할지라도 그 모든, 모든 권세가 누구에게 온다고요? 하나님에게 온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별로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인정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것은 욥기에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욥기를 보면 욥이 시험을 받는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들과 함께 모여서 회의를 하고 있는 그 자리에 사탄이 이렇게 두루 다니다가 그 회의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사탄이 두루 다닌다라고 하는 것은 이 고소할 거리를 찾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회의 장소에 들어오자 하나님께서 묻죠. 욥을 봤느냐? 욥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자를 네가 보았느냐? 라고 질문하십니다. 그랬더니 사단이 대답이, 그가 왜 까닭없이 신앙을 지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또 그 자손을 잘되게 하시고 모든 것이 형통하게 하시니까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 아닙니까? 만약 욥이 고통 속에 있다면 하나님을 배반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고난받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러자 사탄이 가서 욥의 재산과 소유와 자식들을 다 쳐서 하루아침에 집안이 몰락하게 되고 자녀들도 다 죽게 만들어 버리죠. 여러분, 이 내용을 읽으면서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에게 시험당할 것을 왜 허락하셨는가? 하나님이 참 나쁘다라고 생각할 것, 생각할 것이 아니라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탄이 그의 악한 일을 행할 때에도 누구에게 허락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에게 허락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 허락을 받지 않으면 그 악한 권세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욥이 당하는 모든 재난과 고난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일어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리가 혼날 때, 부모님에게 혼날 때와 남에게 혼날 때 마음이 다릅니다. 부모님에게 혼날 때는 비록 혼나더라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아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디가 한계인지는 압니다. 그런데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나를 혼내고 나를 때립니다. 그러면 그 한계가 어딘지를 모릅니다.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남에게 혼날 때는 그 끝을 가늠할 수 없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근데 여러분, 모든 권세가 누구에게 온다고요? 하나님에게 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에게 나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편을 드시고 우리가 잘 되시기를 바라시는 하나님께서 권세를 그 나라의 권세자들에게 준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공교롭게도 다음 달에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다음 달에 선거가 있는데 목사로서 누구를 뽑으라 말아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권세는 누가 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이 누구를 지지했는데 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서운한 마음이 들긴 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세웠다, 저 대통령을 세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시고 그 권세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누가 당선되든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허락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단지 우리는 우리의 사명만 열심히 감당하시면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욥의 말씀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욥을 사랑하시고 욥이 잘 되시기를 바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냥 시험하는 것이 아니고 욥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느냐? 욥기의 결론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욥이 고난을 통해서 받은 복이 무엇입니까? 물론 그 전에 받았던 복보다 일곱 배 많은 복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지 물질의 복을 받아서 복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내가 하나님께 대하여 귀로만 들었사오니, 들었사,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하나님을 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욥이 좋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전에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을 보는 신앙이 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물질의 복과는 차원이 다른 복입니다. 비교할 수 없는 복을 욥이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무엇을 통해서 왔습니까? 고난을 통해서 왔다는 겁니다. 그 고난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결국 왜 고난을 주셨느냐? 욥에게 유익이기 때문에 이 고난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시험조차도 어려움조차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그리고 유익이 된다라고 하는 이해와 믿음을 가지게 되면 우리 신앙생활에 큰 도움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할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누구 손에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나를 사랑하시고 내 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이 어려움 속에서도 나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구나 라고 믿게 된다라면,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인생을 쉽게 포기하지 않게 되는 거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내가 나에게 이런 시간을 주셨다라고 한다면 이 시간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유익을 주시려고 이런 고난을 주셨는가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고난의 유익을 찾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어떻게 돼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달픔으로 힘들 수 있고 어려움으로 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재난에 대해서 한숨을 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고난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은 비극으로 맞춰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유익으로 맞춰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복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한 사실을 기억하시고, 크게는 나라의 권세에 순종하시고, 작게는 내 삶 가운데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마지막 그 결론은 복으로 맞춰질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과 어려움을 이기시고 승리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욥과 같이 하나님을 내가 봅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